안녕하세요. 10만 과학 유튜버 안될과학 약입니다. 오늘 골재 박사님과 함께하는 골재 이야기, 또 오늘 골재 이야기를 하기 위해 골재 박사님, 한국지질자원연구원 이진영 박사님 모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잘 지내셨죠?
잘 지냈습니다.
네, 저번이랑은 좀 더 다르게 좀 더 깊은 내용, serious한 내용, serious하게 좀 가볼까 하는데 <laughs> 감당 되시겠습니까?
네. 네. 아니요, 모르겠어요. <laughs> 네.
최근에 자원 고갈 문제가 심각하잖아요. 물이라던가 석유라던가 고갈에 대한 문제가 있기 마련인데 골재 상황은 어떤지 궁금합니다.
예. 재밌는 건요. 저희 배울 때 석유가 30년 분량이 있었어요. 뭐 배우실 때는 얼마나 있다고 배우셨어요?
30년에서 좀 더 발굴돼가지고 한 50년 나왔다.
예. 그렇죠. 고갈이 되는 것만큼이나 새로 발견되는 것들이 있어요.
네.
예전 세대에서 석유 고갈되면 30년밖에 못 쓴다. 저 때도 30년이었고 심지어 지금 배우는 분들은 50년이나 100년 얘기를 배워요. 고갈이 되지만 그걸 대체 또는 대응할 수 있는 것이 더 중요해요. serious하죠? <laughs>
<laughs> 골재가 좀 고갈이 되다가 다른 걸로 대체가 되고 있나요?
네.
아니면 아직 골재는 좀 걱정이 없는 상태인가요?
사실 이제 골재를 구성하는 천연 골재는 굉장히 제한적이고 또 환경적인 사회적인 요구가 강하니까 개발이 어려워지죠. 실제 양이 있어도 개발의 난이도가 높아져서 개발을 못하는 부분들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측면에서 보면 자원이 갈수록 적어지는 게 되고요. 어떻게 극복을 하냐면 대체할 수 있는 것들을 개발을 해요. 순환골재, 건물이 이렇게 건축물이 부서졌을 때 거기에 들어있는 재활용하는 기술들이 대체적으로 나오기도 하고, 예전에 안 쓰던 골재, 예를 들어 고로슬래그 골재 같은 경우에도 활용을 하죠. 대체 골재라는 것들이 이제 발굴이 되니까 유한한 자원도 막고 고갈되는 것도 막고 또 대체적으로 활용할 수 있는 것들이 늘어나는 것도 맞죠.
그래도 골재라는 어떤 한정된 자원인 줄 알았던 것들이 고갈의 문제점은 좀 낫지 않나.
중요한 포인트가 뭐냐면 그걸 대체하는 시간이에요. 대체할 수 있는 시간적인 여유가 있거나 준비가 돼 있으면 고갈이 아니죠. 근데 그게 없으면 고갈이죠. 당장 부족해서 문제가 생기죠.
그러니까 그 문제가 생기는 사실 또 바로 좀 serious하게 들어가 보면, 네, 저는 계속 준비가 돼 있습니다.
예. 또 들어요. <laughs> 네.
예. 우리나라에서 그 한동안 또 건설업계가 이 골재 파동으로 굉장히 떠들썩했는데 골재 파동 당시 상황이 어땠는지.
네. 예. 저도 잘 모르겠어요. 그때 상황은. <laughs>
그런가요? <laughs> 지금은 어떤가요?
지금도 골재가 경남권에는 굉장히 부족하고요. 그다음에 바다 쪽에서 공급되던 양들이 굉장히 많아요. 개발이 굉장히 제한되면서 부족을 많이 느끼고 있죠.
건물에서 짓는 그 골재들이 산이나 이런 데뿐만 아니라 바다에서도 와요?
예. 그럼요. 예. 굉장히 많은 양들이 바다 쪽에서 공급이 됐었어요. 그러니까 예전에는 하천에도 굉장히 많아서 공급이 많이 됐었고, 이 사회적 상황에 따라서 이제 골재 공급원이 조금씩 차이가 있어요. 골재는 제가 운반에 대한 제한성이 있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네.
수도권에서 굉장히 많은 건물들을 짓게 되면 그 수요를 감당을 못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지역에서 문제가 생긴 걸 그 지역에서 해결하면 좋은데 감당이 안 돼서 심지어는 이제 바다에서 가지고 와서 세척을 해서 건물을 짓는데도 사용을 했어요. 건물도 무너질지 모른다 해서 굉장히 이제 사회적으로 문제가 됐던 때고 있고요.
그 골재 파동 우리나라에서 일어났던 게 몇 년도죠?
예. 잘 모르겠는데 2004년 거의 10년 주기로 일어나고 있거든요.
아, 골재 파동의 주기가 있어요?
네, 저희는 그렇게 보고 있어요.
아.
대체적으로 한 10년 정도 텀으로 골재가 부족하게 나타나는 시즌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아마 10년 전이면 2009년이나 10년 정도 됐겠네요. 그건 좀 정확히 자료를 찾아봐야 될 것 같은데.
네.
네.
<laughs> 아, 그건 뭐 또 이렇게 또 편집이 있으니까요. 예.
아, 그럼요. 예.
<laughs> 예.
네, 사랑합니다.
짜잔 나갑니다 여기 골재 파동 몇 년.
<laughs>
예. 왜 주기적으로 골재 파동이 일어나요?
아, 주기는 저희가 그냥 임의로 말씀을 드린 거예요. 근데 대체적으로 한 10년 정도 터울로 골재가 부족하게 나타나는 현상들이 나타나요.
예.
근데 이거는 단지 어느 지역에 개발이 많이 일어나서 나타난 그런 거는 또 아니고요. 약간의 여러 가지 여건들이 섞여 있어요. 그러니까 저희가 10년 주기라는 표현을 쓰면 되게 위험한 표현이고,
아, 예를 들면은 뭐 수요 쪽에서 갑자기 많은 양이 필요할 수도 있고 갑자기 공급 쪽에서 조금 줄어들 수도 있고 굉장히 복합적인 원인이 있어가지고
네. 줄어들 수도 있고. 네네네. 그렇죠. 예. 주기설이라는 표현은 좀 부적합한 것 같고, 예, 10년에 한 번 정도는 그런 경험이 있었다.
그냥 그 즈음 한 번씩은 예, 나올 수가 있다 이런 가능성을 말씀해 주시고.
네. 지금도 경남권에서는 부족이 많이 있다.
예. 아, 언젠가 또 한 번씩 이렇게 골재 파동이 나타날 수 있는데 그러면 그걸 좀 해결하기 위해서 기존 골재를 좀 재활용해서 쓰는, 저번에도 말씀해 주셨지만 재생골재, 뭐 순환골재 이런 것들이 있는데 이것들이 어떻게 다르고 또 지금 어떻게 쓰이고 있는지를 좀.
예. 네. 그렇죠. 예. 예. 네. 네. 간단히 말씀드리면 부족한 만큼 대체재가 형성이 돼요. 그렇지만 그거를 견딜 수 있는 대체 시간이 중요하거든요. 그 시간이 만약에 늦어지면 비용 상승이 되고 그게 이제 사회적으로 부담이 되겠죠. 그러니까 그 시간을 줄이는 게 되게 중요하고 그 자원을 순환시킬 수 있는 개발, 그런 연구들을 하고 있어요. 천연골재는 당장에 뭔가를 공급하는 수단으로 쓰기는 조금 어려움이 있어요. 사전에 환경에 대한 평가도 해야 되고 또 개인의 사유지를 활용을 해야 되고, 그러니까 이제 국가가 개입해서 뭘 할 수 있는 상황들이 없어요. 다만 이제 그런 것들을 원활하게 할 수 있는 기술들은 개발을 해야 되는 거죠. 그런 역할들을 정부에서 대비책으로 하고 있는 거죠.
국가 차원에서 방금 말씀해 주셨다시피 골재 자원의 어떤 관리가 필요할 텐데 구체적으로 어떤 관리를 하고 있는지를 여쭤봐도 될까요?
네. 네. 국가가 관리하는 영역이 사실은 관이 시장에 개입하는 영역을 얼마나 볼 거냐, 이건 되게 중요한 문제고요.
어렵죠.
Serious한 문제예요.
Serious.
네, 답을 뭐라고 명확히 말씀드리기는 어려운데 하나 확실한 거는 국가가 모니터링 자체는 계속하고 있어요.
예.
어떻게 현지에서 문제가 안 생기고 돌아가는지에 대한 모니터링을 기본적으로 하고 있고, 어떤 문제가 생겼을 때 그 지역에서 해결할 수 있는 방안들을 검토를 해주고 있어요. 시간이 좀 오래 걸려서 그렇지 꾸준히 하고 있어요. 네, 그러니까 막바로 개입을 할 수는 없고, 공급이 원활하지 않은 상황들의 대부분은 예를 들어서 우리가 자원을 개발한다는 측면에서 반대급부로 환경이 훼손되는 경우들이 있잖아요.
예. 그렇죠. 예.
그러니까 이런 양극화된 어떻게 보면 주장이 개발이냐 보존이냐 뭐 이런 문제로 가요. 그러니까 너무 이제 심각해지지. 문제는 그 균형점의 중재를 어떻게 보면 정부가 이제 역할을 하는 거죠. 서로 싸울 수는 없으니까 양측을 이해시키려는 노력들을 계속 하고 있는 거죠.
음.
그렇게 해서 서로 합의가 되면 문제가 풀리는 거고, 그 문제를 풀지 못하면 계속 어려움이 서로 있는 거죠. 이런 어려움들은 사실은 다 이해 당사자들한테 가는 게 아니고 국민들한테 가요. 공급을 할 수 있느냐 없느냐의 줄다리기를 하는 동안에 수요처는 방법이 없잖아요.
예.
건물을 예를 들어서 졌을 때 공급이 제대로 안 되면 그 건설비가 늘어나게 되고 그 비용은 소비자가 분담을 하죠.
아.
갈등 입장에서만 얘기를 하는 거는 되게 간단한 문제지만, 그러니까 양측의 이야기는 다 맞는 얘기들이거든요.
음. 음.
개발하는 사람들의 입장도 충분히 맞는 이야기들이고요. 보존해야 되는 입장도 충분히 맞는 얘기예요.
음.
그 중간이 어디냐, 서로 양보할 수 있는 구간이 어디냐를 찾는 건데, 이걸 소비자 입장에선 지켜만 봐야 돼요.
그렇죠.
그 결과가 나올 때까지 나는 할 수가 없잖아요.
그치. 어떻게 할 수가 없지. 내가 뭐 골재 한다는데 어떻게 내가 뭐 소비자로서.
그렇죠. 그렇지. 할 게 없죠.
예, 예.
그러니까 바라만 보고 있는 거죠.
예.
어떻게 하실까요? 하는 그게 다한 거죠.
예. 음.
그래서 국가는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굉장히 신경을 써야 되고요.
음.
그런 역할들을 이제 하고 있다고 보시면 돼요.
아, 근데 그렇기 때문에 한국지질자원연구원 같은 데서 재생골재, 순환골재 이런 거를 진짜 잘해야겠네요.
아, 네. <laughs> 예.
왜냐면
대체할 수 있는 것들은 저희만 하는 게 아니고 전 자원 관련된 분야에서는 다 하고 있어요.
예. 예.
대체적으로 개발에 시간이 걸리거나 또 문제를 해결하는데 시간들이 걸려요. 그러니까 이게 한 번에 다 바뀌는 건 아니고 꾸준히 바뀌어요.
음.
사회적 합의를 이끌어낼 수 있을 만큼 뭘 이렇게 제시하기가 어려워요. 꾸준히 대체는 시켜드릴 수 있는데 문제가 빵 터졌다 해서 이걸로 쓰세요 이렇게가 안 돼요. 제일 중요한 건 사회적 합의. 사회적 합의가 빨리 도출되면 문제가 없이 원활하게 가는 거고, 이해관계가 상충이 되기 시작을 하면 문제가 생기는 거죠.
이거 뭐 거의 교통사고랑 다를 바가 없네요.
아, 그렇죠.
쌍방 합의가 좀 깔끔하고, 예, 이제 안 되면 이제 경찰 선생님이 개입.
아, 쌍방 합의가 중요하죠. 예, 예. 예. 경찰 선생님 오시는 거지.
예, 예.
예.
자, 그럼 뭐 국가 차원에서 골재 파동 같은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이런 여러 일들을 하고 있잖아요. 뭐 모니터링을 한다던가 이제 뭐 갈등이 생기면은 조정을 좀 해준다던가 뭐 이런 걸 하고 있는데 박사님은 어떤 일을 하시는 거죠?
그렇죠. 네. 예. 아, 저요?
네.
<laughs> 전 놀아요.
이러면 안 되죠.
제가 최선을 다해서 조사를 하고 있는 부분이 이제 골재 자원이 어디에 있는지 그리고 어떤 품질 상태를 가지고 있는지를 조사를 하고 있어요.
네.
아, 그렇죠.
귀한 일이네요.
예.
<laughs> 아, 네.
국토부에서 하는 겁니다. 예, 예. 근데 이제 중요한 거는 저희가 대비를 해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문제가 있을 때 뭔가 해결을 해야 되면 어디에 얼마만큼 쓸 수 있는지를 알아야 하고 그게 정말 쓸 수 있는지 품질에 문제가 없는지를 조사를 해야 되잖아요.
네.
그런 것들을 하고 있어요. 예.
아, 그러면 그런 품질이 어떤지 이런 정보들을 그 당사자들 말고 저도 접해 볼 수가 있나요?
예. 아, 그럼요. 당연히.
제가 어떻게 하면 볼 수 있어요?
아, 자막 되나요? 이게 홈페이지. 네. 아, 예.
홈페이지. 아,
골재자원 관리 시스템이라고 해서 정부, 국토부에서 운영하는 시스템이 있어요.
예.
그 시스템 홈페이지 들어가시면 지금까지 조사된 정보, 그다음에 어디에서 골재를 활용을 하는지 품질에 관한 이야기들이 들어 있습니다.
아. 아, 그게 이제 그거 딱 제가 들어가서 보면 아, 이게 이 박사님이 하시는 거구나 이렇게 이해하면 될까요?
아, 네. 아, 감사합니다.
<laughs> 아니 그러니까요.
<laughs> 저 그런 거예요. 예.
전 국민이 지금 뭐 골재 자원이 어떻게 돼 있는지를 볼 수 있는 그 시스템이 있군요.
아, 그렇죠. 네. 공개해야죠, 또. 예, 당연히.
아, 그렇군요.
예.
그러면 또 이런 정보가 공개가 되면 또 많은 분들이 골재를 채취할 수 있는 건가요?
아니요. 그거는 절차가 다 있죠.
아.
그러니까 허가가 필요하고요. 절차들이 다 있습니다. 그래서 그거는 아무나 하는 건 아니고 국가에서 어느 정도 관리는 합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골재 채취는 이윤을 남기는 거니까 거기에 대한 것들은
그게 아무래도 이제 골재 채취 자체가 자연을 훼손할 수 있다, 부정적인 좀 인식을 가진 분들도 있으시고 할 것 같은데, 우리는 그러면 좀 어느 편을 들어야 되는지 어떻게 바라봐야 될까요, 그 문제를?
이제도 가지고 있죠. 예, 예. 글쎄요. 개인의 생각이 중요하죠. 그리고 이제 우리가 이런 것들을 많이 목소리를 내면 여론이 되지 않을까요? 제 생각이 중요한 게 아니고 각자의 생각이 맞으면 그게 사회적 합의니까.
네. 아.
예.
아.
엄청 serious하게 <laughs> 들으시네.
간다고.
엄청 serious한데요. 예. 이제 사회적 합의까지 갈 줄은 몰랐어요. 네.
<laughs> 그래서 그런 게 중요하잖아요, 또.
아, 중요해요.
맞아요. 예.
실제로 그러니까 지금의 여러 문제점들은 제가 볼 때 사회 구성원의 이해관계가 충돌되고 있고 그런 부분들을 이제 국가에서 어느 정도 관리를 해주느냐 개입을 하느냐 차이인데 이제 균형점이 찾아지면서 그 문제는 자연스럽게 이제 해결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해요.
예.
또 골재도 예외는 아니고, 예.
그러면은 골재 채취를 함으로써 이제 개발로 가느냐 혹은 이게 자연 훼손이냐에 대한 거는 국민들이 딱 개인의 어떤 시선으로 바라보고 거기서 사회적 합의를 도출해야 된다, 이런 말씀인가요?
그렇죠. 예.
깔끔했나요?
깔끔합니다. <laughs> 함부로 하기 어려운 얘기인데, 아, 네.
<laughs> 예, 네.
serious합니다. 예, 예, 예.
Serious하지만 깔끔하게 정리하는 골골 인터뷰입니다.
네. 예, 예.
네.
멋있어요. 네.
<laughs> 제가 아무래도 이 질문을 드리다 보니 박사님이 하고 싶은 말이 있으실 것 같아요. 그래서 저 카메라를 딱 보시고 박사님이 말씀하시고 싶은 걸 자유롭게 얘기하면 저희가 BGM과 함께 예쁜 편집 들어갑니다.
아, 네. 아, 친애하는 국민 여러분. <laughs> 사실 골재는 공공재의 성격도 일부 가지고 있거든요. 그래서 국가가 사실은 자원을 관리하고 또 어느 정도 흐름을 모니터링하고 하는 것들이 사실은 다 국민을 위해서 하는 것들이거든요. 그래서 그런 조사에 대한 것들을 좀 노력을 좀 이해를 해주셨으면 좋겠고, 또 현안 문제로 많이 나오고 있어요. 골재에 대한 그 부정적인 것들도 많고 또 품질이라든가 부족돼서 어떤 문제점들을 일으키는 것들이 있는데 각각의 구성원들의 요구는 다 맞는 이야기 같아요. 다만 이제 국토부가 할 수 있는 거는 그런 것들이 합의가 빨리 진행될 수 있도록 노력하는 부분들이 있어서 그런 부분들을 조금 더 지켜봐 주시고 또 응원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아, 영상 편지 너무 serious한 거 아닌가요?
아, 그러니까 난 뭐야 이게. <laughs> 별걸 다 시켜. 아, 나 이거 국토부 홈페이지에 올리는 거라니까.
<laughs> 전 좋을 것 같은데요?
아, 네? 아, 네.
<laughs> 자, 오늘 또 골골 인터뷰 박사님과 함께 해봤는데요. 지구의 자원은 무한대가 아닙니다. 굉장히 한정된 자원을 쓰고 있는데 이 자원이 고갈되면 가장 피해를 받는 사람들은 바로 이해 당사자뿐만 아니라 저나 박사님을 비롯한 국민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골재 자원 관리에 대한 연구 그리고 그것들에 대한 정책이 굉장히 필요한데요. 그렇기 때문에 박사님 같은 분의 연구가 절실히 필요하고 또 우리 국민들의 관심과 응원이 필요하지 않나 싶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오늘 골골 인터뷰 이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박사님 계속 파이팅 해주시죠.
네. 알겠습니다.
네, 골골 인터뷰 그러면 이상 저희 같이 인사를 하면서 마무리를 하시죠. 이상 골골 박사, 아 골골 박사? <laughs> 골재 박사님과 함께한 골재 이야기 골골 인터뷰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아유, 박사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사람들이 볼 수 있는 데이터가 있어요. 그러니까 뭐 홈페이지에 들어가면 그 지도가 나온다든가.
아, 자막으로 나와요. 저희 끝날 때마다 마지막에 저희 URL을 뿌리고 있어요.
아, 아니요. 그 이제 클릭하면 있어요?
그러니까 포털이 있어. 네.
거기에 이제 그 지도가 있어요?
그럼요.
아, 그렇군요. 알겠습니다.
거기에 이제 골재가 어디에 있나요에 대한 답들이 있어요.